사도행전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여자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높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도록 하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때는 뿔뿔이 두려움 가운데 흩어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공회 앞에 나타난 잡혔던 사도들은 그 아, 태도가 이전과 다릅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 경고 앞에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앞에서 너희의 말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 어느 것이 옳은가 판단하라 라고 대답했죠. 그리고 얼마 후 다시 공회에 체포된 베드로와 사도들은 이번에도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외쳤습니다. 복음서에 기록된 제자들과 사도행전에 기록된 제자들이 다른 이유는 그들이 두 가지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친히 목격했죠. 죽으면 끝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또 하나는 성령의 강림을 통하여서 담대함으로 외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어진 사도들의 말은 공회 앞에서 자신들을 변호하거나 변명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 기회를 통하여서 담대하게 예수 부활, 생명의 부활, 예수 복음을 증거합니다.
지난주일 우리가 나누지 못했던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베드로와 사도들은 자신들을 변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이 복음 증거는 그 전에 있었던 사도행전 이 장과 삼 장에 있었던 베드로의 설교의 요약과 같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일의 증인이로다 라고 베드로가 설교했고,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러니까 당시 사도들이 했던 복음, 전했던 그 복음 핵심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너희가 예수님을 죽였다라는 죄에 대한 지적입니다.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복음은 내가 죄인이다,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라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내가 병들었기 때문에 의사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병원을 찾는 사람은 고침을 받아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내 병을 감추려고 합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처럼 얘기해요. 본능적으로 심각한 병을 인정하기보다는 감추려 하고 회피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건강한 자가 아닌 병든 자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픈 것을 드러내지 않고 건강한 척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좋은 의사도 필요 없고 아무리 좋은 치료 방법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내가 죄인이며 내가 병들었다, 내가 아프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인정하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찾고 그들을 예수님은 만나 주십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두 번째, 사도들이 전한 복음의 특징은 뭐냐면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라는 것으로 복음이 끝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러나 하나님이 살리셨다라고 얘기를 해요.
복음은 그러나 절망을 소망으로 변화시킵니다. 정죄로 끝나면 그것은 복음이 아니에요. 네가 죄인이다 해서 이제 하나님이 너를 살리셨다. 그러니 회개하고 용서로 초대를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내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가 해야 되는 것은 이제부터 뭐냐면 예수님을 하신 일을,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믿는 것뿐이에요. 내가 할 것이 다른 것이 없습니다. 내가 져야 할 십자가를 예수님이 지셨음을 믿습니다. 내가 감당해야 할 죄의 무거운 짐들을 예수님께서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믿습니다. 믿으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됩니다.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과 내가 연합해 하나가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 왕, 구원의 주로 모시는 자에게 구원이 임합니다. 복음의 핵심 세 번째는 뭐냐면 복음은 내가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증인의 삶을 살게 해요. 많은 사람이 복음을 그냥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끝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면 이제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증인이 돼야 합니다. 사도들은 이를 분명히 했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라. 사도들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증인입니다. 그런데 사도들만 증인이 아니에요. 성령님도 이 일의 증인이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한번 삼십이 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사도들과 성령님이 예수 부활과 예수 증인의 예수 부활에 그리고 예수를 증거하는데 증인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을 누구에게 주십니까? 본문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세요. 순종하는 사람이 성령을 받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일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십니까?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오신 참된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 예수님의 증인이 됩니다. 예수님의 증인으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고 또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그 권능을 받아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들만 증인의 삶을 사는 게 아니에요. 그들만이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 받은 우리들도 구원받은 우리들도 모두 부활의 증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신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런 사도들의 확신과 담대한 복음 전파는 공회로 하여금 분노를 일으키게 했습니다. 그래서 공회가 사도들을 없애고자 합니다. 공회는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공회 석상에서 면전에서 질책하는 사도들을 보면서 아예 뿌리를 뽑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를 사자성어로 뭐라고 그러죠? 발본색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뽑을 발, 근본, 본, 그리고 막을 새, 근원, 원. 뭐냐면 뿌리를 뽑아버림으로 다시 자라는 것을 막고 물의 근원을 막아버림으로 다시 흐르는 것을 없도록 한다라는 사자성어입니다. 공회는 이미 예수님을 제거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의 제자들 없애는 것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아니 어쩌면 지금이 절호의 기회예요. 공회 입장에서는 사도들을 제거할 절호의 기회가 왔고 교회 입장에서는 절체절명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그때 바리새인 중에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는 가말리엘이 사도들을 제거하는데 반대 의견을 내요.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좀 긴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말하되
너희가 이 사람들에 대하여
사람이 약 사백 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함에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깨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아멘. 지난주에 공회는 세 부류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제사장들을 중심으로 하는 사두개파, 그리고 율법사를 중심으로 하는 바리새인들, 그리고 유대의 장로들 세 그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파 안에도 두 파가 있어요. 어떤 파냐면 실렐학파와 샴마이학파가 있습니다. 실렐과 샴마이는 사람 이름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인 그 사람을 따르는 학파가 두 파가 있는데 이 가말리엘은 실렐의 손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였던 거예요. 그리고 이 가말리엘 문하생 중에 누가 있냐면 사도 바울이 있었습니다. 이미 공회 전체 분위기가 사도들을 죽이고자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반대 의견 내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가말리엘은 이전에 있었던 두 가지 사건을 들어서 예로 들면서 우리가 조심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말리엘이 예로 사용한 이 드다 사건과 갈릴리의 유다 사건에는 공통점이 있어요. 삼십육 절 보면 드다가 일어나 사람들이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함에 흩어져 없어졌어요. 똑같이 갈릴리 유다가 일어남에 사람들이 따르더니 그도 망한 즉 죽은 즉 흩어졌어요. 드다와 유다처럼 예수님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니까 어떻게 될 것이다? 흩어질 것이다. 간단합니다. 가말리엘의 논리는. 그냥 놔둬도 상관하지 말라. 이미 이들은 결국은 흩어질 것이다. 그리고 중요한 말을 하죠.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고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두려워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즘 한국에서 연일 일부 기독교의 정치 참여에 대한 찬반이 뜨겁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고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교회 안에 갈등을 겪기도 해요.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교회 안에 보수와 진보에 대한 갈등의 골이 사회보다 더 깊다는 것이 아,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중도가 더 없습니다. 오히려 극단적인 보수와 극단적인 진보가 교회 안에 더 많은 거예요. 일반 사회보다, 한국 사회보다. 이가, 이것이 왜 그런가라고 봤더니 기독교인은 선악을 판단하고 결단하라는 가르침을 자주 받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설교를 통해서 아니면 성경을 읽다가 진리편에 서야 된다. 그리고 내가 진리면 다른 사람들은 악이다라는 생각을 자꾸만 갖게 되는 거예요.
이걸 이런 강박관념 때문에 자신이 더욱더 믿고 있는 것을, 아니면 자기의 신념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거죠. 저도 가끔 제 의견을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조금 멀리해도 상관없겠다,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그 사상과 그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에요. 그러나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괜히 정치 문제로 교회가 분열되기보다는 오히려 교회가 힘써야 될 것은 분열된 사회를 하나로 만드는 데 앞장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회는 당연히 사도들의 증거가 사람으로부터 났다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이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부터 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을 채찍질하고 또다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아줍니다. 그러나 역사는 사도들의 증거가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공회는 복음을 어떻게 해서든지 막고자 해요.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막는다고 해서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때로는 복음이 실패하고 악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악의 승리는 잠깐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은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어요. 역사가 이를 증거합니다. 주 오십사 년에서 육십팔 년에는 네로 황제가 교회를 핍박합니다. 이때 베드로와 바울이 순교하죠. 팔십일 년에서 구십육 년에는 도미티안 황제가 교회를 핍박합니다. 마지막 열두 사도 중에 마지막 남은 사도 요한이 밧모섬으로 유배를 당합니다. 백육십일 년에서 백팔십 년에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가 시민이 그리스도인을 죽이는 것을 묵인하며 대대적으로 그리스도인을 박해합니다. 이백사십구 년에서 이백오십일 년에는 데시우스 황제는 황제에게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그리스도인 수천 명을 죽입니다. 이백팔십사 년에서 이백오 년 디오클레티안 황제는 교회를 불태우고 성경을 압수하고 성직자를 고문하고 그리스도인의 시민권을 박탈하고 처형시켰습니다.
이처럼 교회는 로마 제국 아래에서 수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크고 작은 박해가 있었지만 결국 교회는 아, 마지막은 승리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잠시 악이 승리하고 교회가 패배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삼백십삼 년 밀라노 칙령으로 로마에서 기독교가 인정되고 삼백팔십 년 오히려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그 후 로마 제국은 역사에서 사라졌지만 지금도 교회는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비록 박해가 있지만 영원의 시간으로 보면 박해는 정말 잠시 잠깐입니다. 이를 잘 알고 있었던 사도들은 채찍질 당하고 또다시 위협받음에도 오히려 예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왜 사도들은 고난받는 것을 기뻐했을까요? 고난이 즐겁기 때문이 아닙니다. 채찍질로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었지만 사도들은 자신들이 박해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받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도망갔던 자신들이 이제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박해받는 복 있는 사람이 된 것이 사도들에게는 너무나 큰 기쁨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 있는 자로 자신들이 쓰임받았으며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이런 자로 여기셨다라는 것이 사도들에게는 너무나도 큰 감사였고 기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박해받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가르칠 때는 믿어지지 않았어요. 그게 어떻게 복인가 이해할 수 없었죠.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위해 채찍질 당하며 욕먹으며 박해받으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믿어졌습니다. 형통하고 잘 될 때 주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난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믿어지고 확신이 생겼습니다. 이것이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입니다. 고난을 통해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분명히 드러나요.
고난받을 때 내가 믿고 의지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무엇이었는지 고난 앞에 드러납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가는 길이 바른 길인지 그른 길인지 고난을 통해 드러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 사람들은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고난의 은혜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베드로와 사도들은 공회에서 채찍질 당하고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는 금지령을 받았지만 기뻐하며 공회 앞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날마다 어디에 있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가르치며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때의 경험을 후에 베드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욕먹고 복해를, 박해를 당하고 악한 말을 들을 때에 복이 있습니다. 죄를 짓고 매를 맞는 것은 자랑이 되지 않지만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당하고 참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비록 고난이 있을지라도 오히려 예수님을 위하여 박해받음을 기뻐하며 날마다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